오늘은 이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새해 새 사람이라는 설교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작년 해보다 더 큰 복과 기쁨이 가득한 한 해가 되었으면 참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져봅니다. 많은 분들이 새해를 맞으면서 새로운 계획도 세우고 결심과 다짐도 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우리가 새 사람이 되는 것이 더더욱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줄로 압니다. 우리가 새 사람이 되지 않고서는 우리의 어떤 결심과 계획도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새해가 되면 모든 것이 새로워진 것 같은 새로운 기분으로 출발하게 됩니다. 그러나 언제나 똑같이 반복되는 일이지만은 새해를 맞이한 지 며칠도 못 되어 조금 더 달라지지 못한, 달라진 것이 없는 실망스러운 나의 모습을 보곤 한다라는 것입니다. 새 옷을 입고 새 신을 신는다고 해서 저절로 새로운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무엇보다도 사람이 먼저 새로워져야만 새로운 삶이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야고보로, 야고보 기자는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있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일깨워 주시는 말씀이 바로 짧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며 어떻게 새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까? 첫째로 십구 절에 보니까 듣기는 어떻게 하라고요? 속히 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듣기는 속히 하라는 말씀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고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사람은 믿음이 건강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하게 듣는 사람은 믿음이 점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병들어 가게 됩니다. 특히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듣는 사람은 마음이, 말씀이 마음속에 바로 심겨지지 못하기 때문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주님과 나와의 거리가 점진적으로 멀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염두에 두어야 할 줄 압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어떻게 했어요? 칭찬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는 이 순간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받을 때 그 말씀이 하나님이 들으시고 축복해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듣는 대로 열매로 나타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말하기를 더디하라는 것입니다. 본문 십구 절에 보니 말하기는 더디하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말하기 전에 충분히 생각해 보고 나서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은 무슨 말을 듣든지 잘 듣고 난 다음에 충분히 생각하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은 좀처럼 실수지, 실수를 하지 않게 되고 자연히 어떻게 됩니까? 덕을 세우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좋지 않은 말을 들었을 때 아무리 터무니없는 말을 들었다 할지라도 너무 조급해서 반박해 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반박이 더 큰 화를 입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로 인해서 더 큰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신중, 신중, 또 신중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른들은 늘 얘기합니다. 신중해야 되느니라. 신중 또 신중, 조심 또 조심해야 하느니라.
주여.
말하는 것을 더디함으로 인해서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덕을 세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셋째로 마지막 말씀은요, 성내기도 어떻게 하라고요? 더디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말을 하다 보면은 감정이 섞이게 되고 감정이 사로잡히게 되어지면은 자연히 어떻게 돼요? 실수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성을 내게 되면은 아무리 옳은 말을 한다 할지라도 뭐가 되지 않아요? 유익이 되지가 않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에게는 급한 게 있어요. 급한 게 있어요. 일단 해 대고 봐요. 까짓것 아니면 그만이고. 얼마나 큰 실수입니까? 상대방의 대못을 받고 큰 상처를 입음에도 불구하고 뭐 아니면 그만이에요. 아니면 그만이에요. 역대하 이십육 장을 보면은요, 웃시야 왕이 교만하여 성소에 들어가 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분향하는 일을 하려고 할 때 이에 잘못을 지적하는 제사장에게 노를 발하는 순간 그 이마에 뭐가 생겼어요? 이마에 나병이 생겼어요. 나병이. 웃시야 왕은 이날 이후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는 날까지 별궁에서 홀로 살다가 외롭게 살다가 죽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모세처럼 위대한 사람도 함부로 성을 내다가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보게 되어집니다. 급한 성격에 사람도 죽인 적이 있었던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급한 마음. 아무리 급해도 생각을 해야 합니다. 아무리 급해도 임신하면 몇 개월을 기다려야 돼요? 십 개월을 기다려야 돼요. 개는 몇 개월이에요? 이 개월을 기다려야 돼요. 쥐는요? 이십이 일을 기다려야 돼요.
아무리 급해도 배가 고파도 밥이 뜸 들어야 밥을 먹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기다릴 줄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은 기다릴 줄도 알아야 돼요. 잠언서 십사 장 이십구 절을 보면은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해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그 조급성이 어리석음을 나타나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이십삼 절에서 보니까 노와 분은 육체의 일이고 사랑과 절제는 성령의 열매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훼방하는 것을 악의와 함께 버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새해는 오늘 첫날 첫 시간부터, 첫날부터 모든 장애물을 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변 정리 잘하고 새해를 맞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가족과의 관계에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내 주변 사람과의 대인관계에서 장애물이 무엇인가 다 제거하고 정리하고 새해를 홀가분하게 맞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내 일생에 이천이십삼 년도는 정말 최고의 해였다라고 스스로 칭찬할 수 있는, 이제는 더 이상 코로나라는 핑계를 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겨내야 합니다. 감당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긴 터널을 지나가면서 죽겠다고만 외칠 것이 아니라 살아야겠다라는 마음과 각오와 결심이 있고 실천에 옮길 때 내가 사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고 나를 보고 가족들이 힘을 낼 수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는요, 새 사람은 이렇게 변합니다. 결론의 말입니다. 첫째, 새 사람이 되면은 가치관이 달라집니다. 새 사람이 되면 자기가 제일이고 세상이 제일이고 향락을 탐하는 사람의 가치관이 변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목적의식이 달라져요. 삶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웃을 사랑하게 됩니다.
아멘.
돈을 벌어도 깨끗하게 벌고 바르게 써야겠다는 결심과 다짐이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대통령이 되어도 내가 대통령이 되면 이런 사람이 되겠다는 목적의식이 분명해요. 우리 조국을 비판한 건 아닙니다. 대통령이 될 목적은 있지만은 대통령이 되면은 이 나라의 민족을 이끌어 가겠다는 다짐이 없기 때문에 흠만 남기는 거예요. 차라리 대통령이 되지 않았더라면은 가문이 망치지 않고 자살하지 않고 감옥에 가지 않을 것인데, 초심은 좋았지만은 그 초심을 버리고 주변의 사람들을 잘못 둠으로 인하여 그 결과가 하지 않았더라면 더 좋았을 뻔한, 저 여러분도
아버지.
목적도 삶도 순수해야 됩니다. 아무리 축구의 생명은 골인이라고 하지만은 과정도 중요한 것입니다. 아무리 성공이 중요하지만은 과정도 중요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과정도 중요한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목적을 향하여 달려가지만은 믿음의 사람은 과정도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늘 염두에 두고 항상 자기관리, 처신을 잘해야 하는 것입니다. 공부를 해도 고상한 목적을 정하고 노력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새 마음을 갖고 새 사람이 되면은 우리의 가치관이 변하고 우리의 가치관이 변하면 우리의 시대도 내 주변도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교회도 우리의 한인사회도 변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일 번이 나요. 나. 내가 먼저 변해야 돼요. 당신이 변해야 됩니다가 아니야. 내가 먼저 변해야 돼요.
아멘.
당신이 똑바로 살아야가 아니야. 내가 똑바로 살아야 돼요.
아멘.
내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천국의 백성답게 이렇게 하면 또 나 왜 그러냐고 볼까봐 요것다 대고 이렇게 보세요. 요거는 하나지만 이거는 중립이고 요거는 세 명은 나요. 내가 더 문제자리요. 오 대 삼이니까. 그렇죠? 나에게 다. 두 번째는요. 사람이 새 사람이 되면 구습을 버려야 합니다. 사람들에게는 각기 다른 독특한 버릇이나 습관이 있어요. 같은 설교자지만 성직자지만 설교할 때 여러분은 자꾸 우측 벽만 보고 설교하는 사람이 있어요. 회중을 안 보고. 안 보고. 각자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요, 상대방과 얘기하는 도중에 자꾸 코를 이렇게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자꾸 이렇게 앉아서 갖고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요, 두 손을 막 비벼대는 분이 있어요. 얘기하면서도 막 또 이렇게 막 이렇게 한다든지. 각자 나름대로 습관이 있어요. 각자 나름대로의 습관이 있습니다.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는 말이 있듯이 한 번 형성된 버릇은요, 좀처럼 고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른들 지나가고 보면은 결혼할 때 가족들을 보잖아요. 집안 어른들을 봐요. 아, 본인들이 좋아하면 되지 왜 그렇게 그러는가라고 생각하지만은 살다 보면은 알아요. 아, 그래서 그랬구나. 젊을 때는 모르죠. 그러나 살고 보니까 알아요. 깨우쳤을 때는 이미 다, 다 지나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새 마음을 얻게 되면은 이전에 가졌던 나쁜 습관을 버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정말 내 안에 성령으로 충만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셋째, 새 사람이 되면은요, 하나님 중심으로 살게 됩니다. 하나님 중심이란 말의 뜻은 하나님의 뜻을 쫓고 그 뜻대로 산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 노릇을 제대로 하면서 살아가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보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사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감사로 시작하고 감사로 감사로 점을 탁 찍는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불평하는 마음이 있을 때마다 감사하십시오. 원망하는 마음이 있을 때마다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축복하십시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제 새해가 되었습니다. 새해 새 사람이 됩시다. 좀 더 달라지고 좀 더 믿음의 열성이 있고 열정이 있고 예배 회복이 있기를 진정 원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코로나에 대한 핑계는 하나님 앞에 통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에는 새로운 희망이 가득하고 소원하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기를 진정 원합니다. 그러므로 새 마음을 품고 새로운 삶을 시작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직도 구속과 버리지 못한 악독하고 더러운 것이 있으면 다 버리고 말씀 가운데 날마다 새롭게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새해 신선한 충격을 주고 신선한 바람을 일으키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